플래그전은 눈치 게임이라 그냥 굳이 안 쫓아가도 돼요. 얘가 알아서 뱉을 거야. 영투 실화냐? 진짜 몇 년 만에 해봐서 좀 감이 안 돌아와서 그래요. 아니, 나한테 왜 쏴? 아, 내가 먹을 때만 그냥 폭격을 가해버리네. 나 쏘지 말라고! <laughs> 아니, 왜 깃발 든 애를 안 쏘고 날 쏘는 거야? 아, 일부러 저러나. 야, 이씨. 걔 어딨어? 나 계속 쏘는 애 누구야? 얘지? 너도 그냥 계속 맞아. 깃발 하지 마. 너도 맞아, 그냥. 또 맞아. 또 맞아. 땅에 내려올 일 없을 거야, 이제. 저거 내 거. 아, 워리 진짜. 워리 비키라고. 아, 대가리 치워 좀. 아, 진짜. 장난하.
아, 나 쏘지 말라. 어? 나 쏘지 말라. 아, 풍선도 없네, 진짜. 장난? 아, 안 울리네. 너지? 쏴. 분이 풀 때까지 쏴, 그냥. 가만히 있을. 풍선도 이미 다 썼어. 풍선도 이미 다 썼어. 안 쏘면 내가 날아갈게, 혼자. 나와. 어딨어. 어딨어. 여기 있네, 씨. 앞에 볼 생각 하지 말고 뒤만 보고 있어야 돼. 뒤에 보고만 맞아라. 뒤만 보고 맞아, 그냥.
소형 별삼별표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 영혁이 기분 좋아요.
앞에 볼 생각 하지 마.
아직 우경한테 미사일도 못 쏴봤는데 방종이라니요.
명이 어딨어? 또 일로 와. 이거나 맞아. 앞에 볼 생각 하지 마. 계속 뒤에서 맞아. 맞아, 그냥 이거. 또 맞아. 다 썼다, 이제. 또 맞아. 안 끝났어, 또 맞아. <laughs> 잘못했어. 아, 깃발 뽑기가 아니라 미사일 조준 연습이나 하고 끝났네.